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대지의 땅 모양은 대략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현황도로로 되어 있는 부분도 물건지 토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대지는 약 팔십오 평, 도로로 되어 있는 부분은 약 이십칠 평이고요. 그래서 토지의 전체 면적은 약 백십이 평입니다. 건물은 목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일 층은 약 이십칠 평, 이 층은 약 이십이 평이고요. 임장 영상은 이쯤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의 물건이고요. 저 앞에 이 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진입하면 됩니다. 한 번에 꺾어서 들어가는데 큰 무리는 없고요. 진입로의 폭은 삼 미터는 넘어 보입니다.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고요. 마당에는 두 대 정도 주차 가능합니다. 주택은 마당보다 일 미터 정도 높게 자리 잡고 있고요. 주택의 일 층의 면적은 약 이십칠 평, 이 층은 약 이십이 평입니다. 주택 앞쪽에 석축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약 일 미터 정도 됩니다. 외벽 마감은 목재고요. 지붕 마감은 강판 지붕입니다. 주택의 옆쪽 벽에 파이프로 지지를 해놨고요. 주택의 앞쪽 모습입니다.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주택의 옆쪽 모습이고요. 옆쪽에는 쓰레기가 좀 있습니다. 대부분 나무 쓰레기고요. 옆쪽에 외벽은 샌드위치 판넬로 보여지고요. 대지의 뒤쪽 경계 부분 약 일 미터 높이의 옹벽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뒤쪽 벽에도 파이프로 지지를 해놨습니다. 여기는 보일러실로 보여집니다. 이런 집을 살 때는 수리 비용이 얼마가 들어갈지 잘 따져봐야 되고요. 싸다고 해서 싼 게 아닙니다.
주택의 뒤쪽 모습이고요. 주택의 옆쪽과 뒤쪽 벽은 파이프로 지지를 해놨습니다. 왜 지지를 해놨는지 따져볼 필요는 있고요. 대각선 뒤로 묘한기가 있습니다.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부족한 부분은 경매지 설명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일 타경 구백구십사 번 공주지원 경매 물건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삼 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열 시까지 공주지원 경매법정으로 가시면 되고요. 물건 소재지는 충남 공주시 정안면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밑으로는 공주시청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세종시, 위로는 아산시와 천안시, 좌측으로는 청양군이 있고요. 대전광역시는 여기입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공주시청과 직선거리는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차량으로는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당진 영덕간 고속도로 공주 아이씨와 직선거리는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면사무소와 직선거리는 팔 킬로미터 정도, 차량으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인근에는 농협도 있습니다. 지적도상 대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주택은 여기에 앉혀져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포장도를 따라서 칠십 미터 정도 이동하면 되고요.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남향 또는 살짝 남, 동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건 종별은 단독주택, 감정가는 일억 칠천사백만 원 정도 잡혔고요. 최저가는 감정가의 삼십사 퍼센트 오천구백만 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가 필요하고요. 일 차는 유찰이 됐고요. 이 차 때 낙찰이 됐었는데요. 매각 금액은 일억 사천칠백일 원입니다. 그때 당시에 두 명이 입찰을 했고 잔금을 미납을 해서 삼 차 진행이 됐었는데요. 유찰이 되고 사 차도 유찰이 되고 현재 오 차 진행 중입니다. 토지는 두 필지입니다. 첫 번째 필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대, 면적은 팔십오 점 삼 평, 두 번째 필지의 용도지역 같고요. 지목은 전, 면적은 이십육 점 구 평입니다. 그래서 토지의 전체 면적은 백십이 점 이 평이고요. 토지의 전체 감정가는 육천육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지적도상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두 필지죠. 지목이 대로 되어 있는 부분, 주택은 여기에 앉혀져 있고요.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현황도로입니다. 건물은 이 층짜리 단독주택, 일 층은 이십칠 점 이 평, 이 층은 이십이 점 일 평이고요. 건축물 대장상의 공부상 연면적은 사십구 점 사 평, 건물의 전체 감정가는 일억 칠백만 원 정도 잡혔고요. 사용 승인은 이천삼 년도입니다. 감정평가서의 건물의 구조를 보면 목조 합판이 싱글 지붕 이 층 건물로서 외벽은 목재 합판 마감 등, 내벽은 벽지 마감 등, 창호는 셰시 창호라고 되어 있고요. 단독주택으로 이용 중에 있으며 위생 및 급배수 설비와 난방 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권리 분석입니다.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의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가 최선순위 설정일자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를 가리키고 있고요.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토지도 같습니다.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현재 요분이 방 한 칸을 점유하고 있는 임차인이고요. 전입일자는 이천십이 년도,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이천십사 년도죠. 최선순위 설정일자보다 전입일자가 빠르기 때문에 대항력은 있어 보입니다. 소유자 진술에 의하면 임차인은 보증금 없는 월세 이십만 원의 방 한 칸 임차인이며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이사가기로 하였다라고 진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경 쓸 필요 없고요. 하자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권리 분석할 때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꼭 보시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요. 매각 물건 명세서는 법원에서 권리 분석을 해 놓은 겁니다. 하자가 있으면 여기에 기재되어 있고요. 임차인 관련해서는 금방 설명을 드렸고요. 해당 사항 없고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에는 참고사항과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는데요. 일괄 매각, 토지와 건물 한꺼번에 매각이라는 것이고요. 이 번 물건은 지목은 전이나 현황은 진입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농지로 되어 있지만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은 필요가 없다는 것이고요. 삼 번 건물은 공부상 목조 합판이 싱글 지붕이나 현황은 강판 지붕이라고 되어 있고요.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더라도 하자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영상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